구독 먼저 부탁드립니다. CarZone 채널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전하는 공간으로서 전 세계 다양한 모델을 소개하고 각 차량의 장점과 단점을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구십 에스유브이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은 제네시스가 선보이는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 브랜드의 럭셔리 아이덴티티를 극대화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대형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기 위해 개발되었으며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친환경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지브이구십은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과 quad lamp를 한층 진화된 형태로 적용하였으며 세련된 비율과 대형 차체가 결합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강렬한 첫인상을 남깁니다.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매끄러운 roofline이 조화를 이루며 뒷모습은 두 줄의 tail lamp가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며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실내는 더욱 인상적입니다. 고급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결합된 인테리어는 제네시스만의 장인정신을 보여주며 디지털 인터페이스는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직관적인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이 열과 삼 열 좌석은 넓은 공간과 함께 전동 조절 기능 및 프리미엄 엔터테인먼트 옵션을 갖추고 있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완벽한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고급 오디오 시스템과 ambient light가 더해져 실내는 편안하면서도 감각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성능 면에서는 지브이구십 이전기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하여 뛰어난 주행 능력을 제공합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이 탑재되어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을 구현하며 일 회 충전 시 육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형 에스유브이로서 장거리 주행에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었다는 의미입니다. 초급속 충전 기능도 지원하여 짧은 시간 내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 일상생활에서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 또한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 모두 안정적으로 소화할 수 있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안전사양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자부심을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지브이구십은 최신 자율주행 보조 기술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대거 적용하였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차선 변경 자동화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술이 탑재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또한 다중 에어백과 초고장력 강판 구조가 결합되어 충돌 상황에서도 최고의 보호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안전 사양 덕분에 지브이구십은 가족 단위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connectivity 기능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차량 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무선으로 받을 수 있는 오티에이 기능과 음성인식 기반의 스마트 컨트롤은 사용자가 편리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게 합니다. 제네시스 앱과 연동하여 원격으로 차량 상태를 확인하고 다양한 기능을 실행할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 맞춤형 추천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습관과 선호도를 분석해 최적의 주행 경험을 제공하는 점은 매우 혁신적입니다.
지브이구십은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 제네시스 브랜드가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그리고 친환경적 가치를 모두 담아낸 이 차량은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벤츠 GLS, BMW 엑스세븐, 아우디 큐에잇 e트론과 같은 모델들과 직접 경쟁하게 될 것이며 제네시스의 독창적인 디자인 철학과 첨단 기술력이 결합된 지브이구십은 충분히 주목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카존에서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구십 에스유브이의 디자인, 성능, 인테리어, 안전 사양 그리고 첨단 기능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카존은 신차 리뷰와 다양한 자동차 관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